유한양행은 좋네. 실적 좋게 나왔어요? 그렇군요. 바이오가 제가 볼 때는 심상치가 않아요. 우리나라 바이오 강국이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제가 얘기했나요? 바, 여러분들 바이오 시장이, 제약바이오 시장이 어느 정도 크냐면 자동차, 조선, 반도체, 화학, 정유화학 다 합친 시장보다 더 커요. <laughs> 그리고 요즘 코로나 십구 이후에 엄청난 게 바이오 쪽에 기술이 개발 많이 되고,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옛날에는 바이오 좋게 안 봤었거든요. 그 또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신라젠처럼. 신라젠은 임상 실패했는데도 계속 거짓말하면서 저기 했죠. 몇 가지만 얘기하면 우리나라 벤처 캐피탈 있잖아요. 벤처 캐피탈. 벤처 캐피탈이 투자하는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바이오예요. 지금 현재. 한번 바이오는 또 하면 대박 나잖아. 그렇죠? 그리고 세계 바이오 시장이 규모가 반도체, 조선, 그 다음에 정유화학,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뭐 얘기했죠? 어, 이런 거 다 더한 거보다 더 세요. 자동차. 그리고 갈수록 시장이 커지고 있어. 중요한 거는 바이오는. 그 미국 기업이 사십 퍼센트인 건 맞는데 전체 그거에서. 근데 바이오는 혼자서 못해요. 그래가지고 작은 기업들하고 같이 조인트를 한단 말이야. 여기 기술, 기술 이전이나 뭐 이런 거를 해서 같이 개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차피 혼자 하기 힘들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코로나 이후에 바이오 산업을 획기적으로 할 수 있는 기술들이 계속 발전이 됐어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 피씨알 알죠? 피씨알 검사. 이것, 이 기술도 코로나 덕분에 많이 커졌고, 그 다음에 뭐 많이 들어보셨을까요? 엠알엔에이나 뭐 이런 기술들이 획기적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플러스 에이아이가 더해졌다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가장 활용될 수 있는 분야가 전부 다 에이아이 전문가들은 얘기하는 거 바이오예요. 보통은 이게 보통 보면은 옛날에는 신약 개발을 하는데 십 년의 기간하고 금액도 우리나라 돈으로 오조 이상 든다고 그러죠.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근데 에이아이가 활용됨으로써 에이아이하고 관련된 플랫폼을 기술을 이용해서 이걸 절반으로 단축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성과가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리고 글로벌 음? 미국에 있는 큰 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나라 쪽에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계속. 제가 시간 되면은 바이오 쪽은 또 한번 유망한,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처럼 될 수도 있어요. 옛날에 삼성전자 백만 원대 제가 무조건 투자하라고 그랬는데 아무도 투자 안 하더라고. 지금 다들 후회하고 있죠. 예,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이 바이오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지금 백만 원 황제주잖아요. 이것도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씨디엠오 기업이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은 말고, 지금 들어가지 말고. 만약에 지금 들어가려면은 이제 묻어둬야지. 예, 자식들한테 물려줄 생각으로 묻어둬야죠. 어쨌든 저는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이제 다른 눈으로 요즘은 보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잘하면, 음, 엄청 좋은 종목들 더 많이 나오겠는데? 지금 이게 단순히 무슨 금리가 내려가고 미국의, 음? 뭐 생물보안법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기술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 지금은 뭐 타이밍은 아니지만.